안녕하세요, 희설기입니다. 분들이 제가 쿠싱증후군에 걸린 이유를 많이 궁금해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쿠싱증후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쿠싱증후군은 내인성과 의인성 쿠싱증후군으로 나뉩니다. 경우에는 의인성 쿠싱증후군인데요. 스테로이드를 많이 복용하거나 많이 바르면 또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생기는 질병입니다. 보통 스테로이드 약물들은 진통제, 피부 관련 연고, 약물, 그리고 흔히 말하는 뼈주사, 그리고 신경차단술에 많이 쓰이고는 합니다. 쿠싱증후군에 걸리면 특징은 하체에는 살이 찌지 않고요. 얼굴, 저같이 얼굴, 그리고 목, 그리고 목 뒤에 그 버팔로 혹이라고 해서 이렇게 둥그렇게 지방이 쌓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목이 이렇게 쌓이면서 짧아지고, 그러면서 round shoulder가 돼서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저와 같이 목이 짧아지게 됩니다. 얼굴, 목, 상체가 찌는 중심성 비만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런 걸 moon face라고 해서 이렇게 보름달 얼굴이라고 말도 많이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론 목이 막 예전에 사슴처럼 막 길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짧진 않았거든요. 생각해보면 제가 수능 보면서 고삼 때 살이 팔십 킬로그램까지 막 쪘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도 약간 목 뒤부터 해서 이렇게 목이 짧아지게 살이 찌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걱정했었는데 살 빼니까 다시 예전처럼 이렇게 라인이 돌아왔었습니다. 저 같은 의인성 쿠싱증후군의 치료법은 그냥 스테로이드 약물을 천천히 줄여나가면서 몸에서 빠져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등 통증은 나은 상태였고 허리가 불편한 상태였는데 허리는 허리디스크 수술을 받게 되어서 스테로이드를 쓸 일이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뒤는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얼마나 걸리냐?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다고 해요. 의사 선생님께서도 모르신대요. 그래서 저도 기다렸고 다행히 작년 말에 피검사 결과 수치가 정상적으로 돌아와서 다이어트도 함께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신기한 게 콘크리트처럼 이렇게 단단하게 빠지지 않던 제 몸무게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물론 스테로이드로 찐 살은 뺄 때도 어렵다고 좀 들었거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스테로이드 진단은 어떻게 받았는지.
처음에는 작은 내과에 갔다가 거기서 피검사를 했는데 큰 병원으로 가보는 게 좋겠다고 해서 큰 병원으로 갔고, 거기서도 좀 돌아 돌아서 하다가 결국에는 큰 대학병원, 삼 차 대학병원이거든요. 그 삼 차 대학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네, 검사 결과 쿠싱증후군 진단을 받았습니다. 피검사 받고 또 입원해서 해야 되는 검사도 있거든요. 이거는 가서 상담하셔서 의사 선생님께서 잘 판단 내려주실 거예요. 그거 스케줄대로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쩌다 그렇게 많은 스테로이드에 노출이 되었는지도 궁금하시죠? 수년간 근막통증 증후군과 허리디스크로 인해서 스테로이드를 쓰다 보니 쿠싱증후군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때는 제가 스테로이드 치료를 받는지 몰랐지만요. 이십 대의 반을 어깨와 등 쪽 날개뼈 통증으로 방, 한방 모두 통틀어서 안 가본 병원이 없다 싶을 정도로 많이 다녔습니다. 진단 결과도 잘 나오지 않아서 이 병원 저 병원을 떠돌아다니면서 수년간 치료를 받게 되었어요. 근데 보통 그렇지 않나요? 보통 치료를 받으러 가면 이 약물은 무슨 성분인가요? 이 주사에는 무슨 무슨 성분이 들어가 있죠? 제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나요? 라고 물어보지 않고 보니까 그냥 치료해주세요 이러지 않나요? 저도 그랬거든요. 병원에서 해주는 대로 그냥 받기만 했어요. 나중에 돌이켜보니 아, 그때 내가 받은 게 스테로이드 뼈주사였구나. 신경 차단술에 이만큼 들어갔었구나. 그러니까 주사 맞은 게 그거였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죠. 지금의 저는 다년간 병원 생활 끝에 받는 치료에 대해 약물이 뭔지 항상 꼬박꼬박 물어보고 이게 어떤 기전을 통해서 저에게 작용을 하는지도 인지를 하고 치료를 받습니다. 약도 먹게 되면 마찬가지고요. 의사 선생님이 경고해주지 않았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 병원 가보면 아시겠지만 의사 선생님들이 되게 바빠요. 제가 아픈 증상, 어디가 아픈지 등에도 다 표시하고 <laughs> 어떤 병원에서 어떤 의사 선생님께 어떤 시술을 받았다 막 다 적어가지고 드리면 열 명 중에 한 명만 읽으셨어요. 물론 그 시간에 그 세 장을 다 읽을 순 없겠죠. 근데 대충 훑어보기라도 하시는 분이 <laughs> 없으셔서 제가 아프니까 한 삼 개월 치료받다 이 병원으로 옮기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중첩된 것 같아요. 지금은 통증에서 많이 벗어났고요. 가끔 무리하면 아플 때가 있지만 잘 관리해 나가고 있습니다. 도 그렇고 척추질환은 원래 완치가 없더라고요. 다들 아시죠? 살이 이만큼 찐 게 너무 힘들어요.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무게를 쪄서 그런지 땀을 흘리고 더워합니다. 장점은 겨울에 많이 안 추워요.
요즘에 일을 하면 뻗고 그대로 자고, 일을 하면 뻗고, 약간 그런, 빨리 살을 빼야겠죠? 제가 살이 쿠싱증후군으로 인해서 찐 거라서 상체만 엄청 많이 쪘어요. 걸으면 무릎이 힘들어요. 한 구십 킬로그램까지는 식이요법으로 빼고 그 다음부터 걷기부터 천천히 하는 게 좋겠다라고 추천을 해주셨어요. 저도 그렇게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살찌기 전 사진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 살찌기 전 모습을 이렇게 반만 공개하고 그랬던 이유는 미리 살 빠진 제 모습을 보시면 재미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어느 정도 뺐을 때의 모습과 예전 살찌기 전 모습을 비교하면 더 극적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또 약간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조금 고민을 하다가 사진을 몇 장 가져왔는데요. 이것만 보셔도 어느 정도 궁금증이 풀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 살 빠진 모습 보는 그날까지 같이 걸읍시다. 같이 걸어요.